이스라엘 이란 긴장 고조. 이스라엘이 이란을 선제 공격하면서 국제 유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씨엔엔 방송은 이스라엘의 작전이 며칠이 아닌 몇 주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해 사태의 단기적 해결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란의 에너지 시설에 대한 공습이 이어지고 있어 긴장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로 유가는 연초부터 오월 초까지 하락세를 이어왔지만 최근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며 급격한 반등세로 돌아섰습니다. 원유 공급에 대한 불안감이 유가 급등의 원인입니다. 유가의 추세 전환이 매우 급작스럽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유주들 또한 유가와 함께 일제히 추세를 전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니티비에서 배당 투자 중인 브라질 정유주 페트로브라스 역시 유가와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가 상승은 대부분의 정유주들에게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가 상승세가 장기적으로 이어질지 여부는 아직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과 유가 상승에 따른 인플레이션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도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